쿠쿠 트윈프레셔 더 라이트 전기 압력밥솥 6인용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사용자 만족도가 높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상품평을 확인해보면 구매자들이 상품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을 많이 남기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상세한 상품 리뷰를 보고자 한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품 가격은 23만 8천원이며 6인 가족을 위한 적당한 사이즈로 제작되어 가정에서 손쉽게 사용하기에 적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필요한 경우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 쿠쿠 IH 전기 압력밥솥 6인용은 4% 할인된 가격으로 23만 4,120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제품은 실버 색상으로 378x 266x 256mm 사이즈의 6.2kg의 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성 안내 기능이 가능하고 5에서 6인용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품평이 6,479개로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제품으로 손쉽게 밥을 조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쿠첸 121 IH 전기압력밥솥 6인용 CRT-RPK0670S Calming Light Silver 상품은 실버 색상 계열로 제작되었으며 사이즈는 356x 266x 273mm이고 중량은 6.8kg입니다. 이 제품은 음성 안내가 가능하며 모델 라인은 121입니다. 상품평이 많이 달려있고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할인 이벤트로 현재 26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품질이 매우 좋은 제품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을 통해 편리하고 맛있는 밥을 즐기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